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제 차에 있는 그 기스를 여기 차딱이라는 타올로 한번 닦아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목사님이 과천 시내에 주차를 하고 갔는데 누가 차를 긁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속상하지만 기스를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기스 보이시죠? 여러분 또래 되는 친구가 긁고 갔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잡아서 혼을 내주려고 하다가 또 우리 친구들 또래여서 그냥 넘어갔는데, 여기 자동차 스크래치 차딱 스마트 타올로 깨끗하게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설명서를 보면요, 대충 읽어보니까 장갑 끼고 열심히 닦으라 라는 그런 설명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이 뭐 비닐 장갑이 있고요. 그리고 타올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마무리해주는 장갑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제가 이 비닐 장갑을 끼고 이 타올로 스크래치가 잘 닦이는지 열심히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팔이 너무 아파요. 열심히 닦는데 잘 안 닦이는 것 같은데 덜 닦아서 그럴 수 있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 보이시죠, 여러분? 장갑을 끼고 마무리로 닦아주면 됩니다. 과연 다 닦였을까요? 안 닦였을까요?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여기 보면 <laughs> 분명히 잘 닦인다고 했는데 거짓말이었습니다. 이 차딱 타올 10,000원 주고 샀는데 이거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타올로 차를 닦아봤는데 잘 닦이지 않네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통독 100통 지금 로마서를 함께 읽고 있는데요. 로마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주냐? 우리 인간은 모두 다 죄인인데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것을 로마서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스마트 타올로는 아무리 열심히 스크래치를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의롭게 되고 또 정결하게 된 것이죠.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모든 근심과 스크래치를 깨끗하게 닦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About 2:45. I first let go to work.